게임기들 거의 3년 만에 꺼내봤는데 아직 안 죽었으려나? 충전은 좀 했었는데, 오, 안 죽었네. 아, 둘 다 되는구나. 이 게임기들 이전에 이 RS97 이 게임기 나왔을 때는 그냥 뭐 사서 조금 하고 뭐 괜찮다 그러고 말았었는데, 이 BT보이 그리고 RG 시리즈 뭐 이런 게 나오고서부터는 하지도 않으면서 괜히 사게 돼. 아, 게임기 모으는 취미가 생겨버렸어. 아, 살 것도 아니면서 계속 찾아보게 된단 말이야. SF2000. 이거 지난번에 10,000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이게 무슨 게임기 값이 횟감도 아니고 이렇게 시가대로 막 계속 변하네. 가격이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네. 이야, 이 RS97부터 해서 레트로 게임기들이 정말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뭐 성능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많이 좋아져서 정말 사다 보니까 끝이 없네. 안 죽은 거 봤으니 다시 창고행. 안녕하세요, 닥터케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게임기들 여러 개 사서 처음에 세팅만 하고 아마 장식장 혹은 책상 서랍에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뭐 이 제품도 제가 처음에 사서 세팅 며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커스텀까지 버튼 뭐 이런 거 여기 스티커도 붙이고 뭐 이런 거 구하느라고 또 시간도 소모하고 이렇게 해놓고 뭐 장식장 행위죠. 네, BT보이 정말 귀엽게 처음에 정말 귀여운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었었는데, 뭐 이런 중국산 게임기들 발전하는 데 있어서 뭐 하드커널사의 이런 개발용 기기들이 많은 영향을 미쳤죠. 네, 하드커널사의 제품들 뭐 사실 처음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뭐 게임파크 홀딩스라는 그 회사에서 만들었던 GP32라든가 GP2X 위즈, 뭐 GP2X 100, 200, 300 뭐 이런 기기들이 처음에 끼친 영향으로 지금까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게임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SF2000 말씀드린 것처럼 어쩔 때는 10,000원에도 풀리고 막 이렇게 팔아서 뭐 남나 싶을 정도로 뭐 아마도 플랫폼 사용자를 늘리기 위해서 그런 제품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런 레트로 게임기들을 게임을 하기 위해서 혹은 뭐 수집품으로 구매하시려는 분들의 구매에 도움을 주고자 가격대별로 몇 가지 게임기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자, 우선 미친 가성비, 그 말밖에 표현할 말이 없죠. 미친 가성비에 SF2000 할인 기간에 10,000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와, 말이 안 되는, 정말 <laughs> 어떻게 이게 10,000원에 나오는지. 사실 이 디스플레이 부품만 하나 구하려고 하더라도 5,000원은 넘을 텐데, 뭐 보통 10달러대죠. 어쨌든 정말 싸게 사면 10,000원대인데 보통은 15,000원 정도, 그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10달러대의 최고 게임기 중 하나 SF2000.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 색상의 버전들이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정말 예쁘죠.
자, SF2000 10달러대의 게임기, 그리고 이제 30달러대의 게임기들이 요즘 뭐 거의 춘추 전국시대죠. 뭐 30달러대 예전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요즘 나오는 30달러대의 게임기들 뭐 정말 미쳤습니다. 그야말로. 네, 그래서 30달러대의 춘추 전국시대가 열렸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몫인데, 어쨌든 30달러대의 게임기가 제일 많기 때문에 요 세 가지 비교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50달러로 가면 이제 이거밖에 없죠. 이게 그야말로 끝판왕입니다. TrimUI 혹은 뭐 TrimUI 뭐 이렇게 읽는데, TrimUISmartPro. 제가 구매한 가격은 48달러 이 정도인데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이 제품만 하더라도 PSP가 완벽하게 구동은 안 되기 때문에 PSP, 새턴, 그리고 일부 게임큐브 게임까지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뭐 안드로이드 게임기로 가야죠. 안드로이드 게임기는 뭐 100달러가 대부분 넘어가기 때문에 반값 중에서 이 정도 완성도를 가진 게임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달러대, 30달러, 50달러대 게임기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뭐 본인의 용도에 맞는 어떤 제품을 구매하실지 한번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10달러대에서는 뭐 그야말로 적수가 없는 그런 게임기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나올 때는 뭐 한국 돈으로 10,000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죠. 충전 케이블과 AV 케이블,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처럼 이렇게 스탠딩 할 수 있는, 부착할 수 있는 거치대도 있습니다. 이 거치대가 뭐 사실 이렇게 작은 기기에 필요할까 싶긴 한데, 네, 컨트롤러 사이즈의 게임기입니다. 마이크로 SD 리더기도 들어있고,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3인치, 그리고 배터리는 1500mAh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사이즈 게임기에 1500mAh면은 뭐 충분하죠. 자, 그리고 레드 버전도 있죠. 뭐 이게 다 제조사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레드 버전도 있는데, 뭐 레드 버전의 경우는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살 수는 없고, 네, 그리고 뭐 키감, 10달러짜리의 키감 같은 거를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 게임기 마메, GBA, GBC, 게임보이, 메가드라이브, 슈퍼패미콤, 패미콤, 뭐 그리고 본인이 이 마이크로 SD에 게임을 직접 넣어서 여기서 실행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대표 게임 몇 가지 프론트에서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씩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게임들이 있는데 GBA가 100% 돌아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RPG 같은 게임들 하기에는 괜찮지만 조금 사양이 필요한 게임들 할 때는 약간의 버벅거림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쾌적하진 않죠. GBA가 완벽하게 돌아갔으면 좋았을 텐데. 네, 하지만 뭐 GBC, GB 뭐 이런 메가드라이브 이런 게임들 다 잘 돌아가고, 슈퍼 패미콤의 경우에도 뭐 정말 RPG 같은 거 많이 있는데 뭐 이런 RPG들 즐기기에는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야, 게임이 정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뭐 한글 게임 같은 거 본인이 넣어서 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커스텀 펌웨어를 설치할 수도 있는데 커스텀 펌웨어 검색하셔서 설치하시면 뭐 GBA 같은 거 실행 성능 같은 거 조금씩 올릴 수 있습니다. 네, GBA 카트보다 조금 낫죠. 그래도 Select Start 눌러서 세이브를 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뭐 웬만한 아케이드 게임들 다 잘 돌아가죠. 정말 이 정도면 뭐 10달러 아깝지 않죠. 그리고 뭐 추가 패드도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산 거는 지금 12달러 주고 샀는데 이렇게 추가 패드도 있기 때문에 AV가 되는 모니터 연결하면 뭐 2인용 격투 게임도 할 수 있고, 자, 한번 모니터 AV가 되는 모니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10,000원에 사서 여기 원래 이렇게 오래돼서 얼룩이 있던 모니터였는데 고쳤던 10,000원의 행복 모니터, AV가 되는 모니터에 연결해서 하면 괜찮습니다. 오락실 게임 하기 괜찮죠. 기술도 잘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잘 나가죠. 이 정도면 생각보다 십자키 기술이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락실 게임들도 이렇게 중간에 저장을 할 수도 있고, 패드 포함 10달러 정도에도 나올 때가 있으니까 장바구니 담아 두셨다가 저렴하게 나올 때 하나씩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최고의 가성비 게임기 SF2000 보셨습니다. 자, 이제 3, 40달러 사이의 게임기들 뭐 선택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잘 나온 게임기 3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RG35XX의 경우에는 RG35XX 플러스를 살지 좀 고민이 필요하죠. 하지만 이제 가격대가 맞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자, 뭐 비교를 해보자면 디자인은 뭐 압승이죠. 미유 미니 플러스의 디자인 정말 잘 나왔습니다. 자, 디자인이 잘 나온 대신에 단점이 있죠. 그립이 정말 안 좋습니다. 그립이. 자, 잡기에도 정말 불편하고 그립감은 R36S가 제일 낫죠. 하지만 그립감이 좋은 대신에 또 버튼은 눌러보면 미유 미니 플러스가 버튼은 제일 좋습니다. 이게 버튼은 또 제일 나쁘고, 자, 정말 선택이 어렵죠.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다 3.5인치로 같습니다. 뭐 화질은 이제 나중에 켜서 한번 같이 비교해 보겠고, 자, 뭐 성능은 이 둘은 비슷하고 성능은 요게 조금 높습니다. PSP 저사양 게임은 돌아갈 정도, 이 둘은 PSP는 어렵죠. 자, 그리고 이제 배터리 성능은 이 순서대로입니다. 뒤에 이제 뭐 대부분의 게임기들 요새 배터리 용량이 나오는데 2600, 3000, 3500 이렇게 3500으로 써 있고, 배터리 용량 뭐 게임 시간 중시하시는 분들은 또 요걸 선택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제품은 무선 기능이 없습니다. 이 둘은 있는 대신에. 자, 뭐 정말 <laughs> 선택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 두 제품, 제가 이 제품은 30달러에 샀는데 30달러 밑으로도 간혹 나오고, 제가 이 제품은 30달러 중반 정도로 산 것 같습니다. 요게 조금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28달러 주고 샀는데 뭐 25달러에도 나오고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제품은 dual OS가 가능하고 나머지 제품은 내장된 OS라든가 자신이 설치된 OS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유 미니 플러스가 컨펌은 제일 많죠. 기본적으로 어니언 OS인데 여러가지 컨펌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디자인 보시면 이 제품이 압도적이긴 한데 이 제품도 괜찮죠. 이 제품도 화이트도 예쁘게 나왔고 요게 좀 디자인은 별로죠. 뭐 이렇게만 봐서는 정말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이 제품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내구성 이슈가 그렇게 아직까지는 없는데 이 제품은 내구성 이슈가 많죠. 떨어뜨리면 그냥 액정 박살나고 액정이 그냥 분리되는 경우도 있고 내구성이 또 최악입니다. 아, 뭐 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정말 <laughs> 쉽지가 않은데, 이제 이 제품과 이 제품은 이렇게 보시면 SD카드 슬롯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 하나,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된 SD, 본인이 게임 추가할 때 SD카드. 이건 아예 옆에 이렇게 같이 있죠. 요거는 하나만 제공하고. 자, 그리고 이 제품은 TV out HDMI를 지원을 합니다. 이게 또 장점인데, TV 연결해서 하려면 또 이게 좋고, 네, 이 제품은 무선 기능도 되기 때문에 무선으로 2인용 연결할 수도 있고, 이 제품도 OTG에 8비트 제품이라든가 그런 제품들 동글 연결하면 2인용으로 할 수 있습니다. HDMI 출력이 되기 때문에 2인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최고죠. 어떤 걸 선택을 할지 지금까지 봐도 아마 감이 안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 켜서, 자, 뭐 하나씩 보시면 이 제품의 또 장점 Dual OS라고 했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스위치 OS, 이렇게 OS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기본 OS로 일단 해보도록 하겠고, 이렇게 뭐 들어가면 각 게임들 이렇게 다 나와 있고, 뭐 디자인도 그렇고 OS 깔끔함도 이게 많이 깔끔하죠. 자, 이 제품은 기본 OS가 뭐 상당히 보기 좋게 되어 있고, 자, 그러면 게임을 켜서 한번 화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36S는 아크OS를 사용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썸네일도 표시가 됩니다. 밝기 전부 다 최대로 놓고 비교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화면 나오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자, 이렇게 비교해 보면 밝기도 이게 제일 밝고, 색상이라든가 선명도도 이 제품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좀 화사한 면이 있고, 이 제품은 미유 미니 플러스가 가장 나온 지 오래된 제품이라서 그런지 화질은 제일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디스플레이 화질이야 약간 개인차가 있긴 마련인데 딱 봐도 이 제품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이제 조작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로 한번 조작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시야각 같은 것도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은 다 좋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야, 이게 아도겐도 잘 안 나와가고 조작감은 별로입니다. 이 정도로 안 나갈지는 몰랐는데, 아무튼 메뉴 키가 있어서 이렇게 편리하긴 합니다.
야, 이것도 뭐 잘 나가진 않네요. 오류겐이 한 방에 원할 때 나가지가 않습니다. 35XX보다는 잘 나가네요. 네, 요것도 뭐 그렇게 아주 잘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립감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RPG 같은 거 그런 거 하기엔 괜찮겠지만 이런 뭐 액션 게임, 아케이드 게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와, 이거는 십자키가 진짜, 와, 이 십자키는 정말 아닙니다. 아날로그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아날로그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날로그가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네요. 자, 이렇게 30달러대 3종 보셨는데, 정말 뭐 어떤 걸 사야 될지 정말 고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하나 고르라면 가장 저렴하면서 많은 장점이 있는 이 제품을 저 같으면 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물론 뭐 디자인만 보면 요거고, TV 출력으로 2인용 하면 이 제품인데 격투 게임은 하기 어렵고 그냥 액션 게임 같은 거 2인용 하기엔 또 요거. 이 제품 가장 30달러대에서 가치가 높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스틱이 있기 때문에 뭐 닌텐도 64 게임도 할 수 있고, 뭐 다른 제품들은 아날로그가 없어서 완벽하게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드림캐스트, 네, 뭐 드림캐스트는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된다 정도, 네, 뭐 된다 정도 의미를 두시면 되겠고, 뭐 사양이 높지 않은 게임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 네, 그리고 PSP, 이것도 뭐 사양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게임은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 화면비가 4:3이라서 조금 PSP 하기에는 뭐 어울리진 않는데, 네, 뭐 PSP도 이 정도 되는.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저의 추천은 이 R36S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50달러 이하로 구매할 수 있는, 저도 이 제품 48달러 정도에 구매한 것 같은데, 트림 UI사의 스마트 프로 TSP가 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뭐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있는 거의 최고 수준의 퀄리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성능을 떠나서 게임기의 이런 하드웨어 마감 뭐 이런 거는 정말 뭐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물도 뭐 이렇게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 조작감 딱 눌러봐도 30달러대의 그런 게임기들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Function 스위치가 있어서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function key를 퍼포먼스 모드로 넣는다거나 아니면 여기 들어오는 LED를 끈다거나 그런 기능을 할 수 있고, OTG 기능도 제공을 하고 L2, R2, L3, R3가 없습니다. 자, 켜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PS2가 안 되기 때문에 L3, R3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는데, 이런 LED라든가 이런 것만 봐도 뭐 다른 저렴한 기기들과는 정말 큰 차이가 있죠. 그리고 마이크로 SD가 없는 버전을 사서 50달러 이하로 구매를 했는데, 이 마이크로 SD가 없으면 뭐 몇 가지 파일을 다운받아서 여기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해줘야 되고 뭐 이런 것들 검색하면 잘 나옵니다. 그런데 게임 넣는 게 뭐 리스트도 적용이 안 되고, 그동안 우리가 뭐 레트로아크라든가 뭐 그런 바토세라 이런 데서 사용되던 리스트 파일도 사용이 안 되고, 롬 파일 넣는 폴더에 넣은 롬과 똑같은 이름으로 이미지 폴더에 넣어줘야 됩니다. 문라이트 스트리밍도 됩니다. Function key 기능, 네, 퍼포먼스 모드로 이렇게 넣으면 여기 이렇게 된 경우에 퍼포먼스 모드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레트로아크 세팅도 할 수 있고, 넷플레이, 방금 전에 30달러대의 게임기들도 RG35XX가 무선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 제품만 안 되고 다른 제품들은 뭐 넷플레이 다 됐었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뭐 보시면, 자, 뭐 여러 기종들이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케이드의 경우에는 롬 파일 넣어주면 이렇게 제목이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 파일은 제가 깜빡하고 넣어주지 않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 파일에 똑같은 파일명으로 이미지를 넣어주면 이렇게 썸네일이 나오게 되고, 자, 뭐 그러면 드림캐스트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뭐 이 프레임 보시면 알겠지만 100% 구동은 아닙니다. 네, 조작감 보시면 정말 30달러대의 기기들과는 뭐 조작감 엄청난 차이죠. 네, 그리고 메뉴 버튼 마찬가지로 있어서 세이브도 되고, 드림캐스트 완전 정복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뭐 95% 정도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림캐스트 이하 에뮬레이터들은 뭐 사실 뭐 볼 필요도 없고, 자, 세가 새턴도 일단 실행은 되는데 드림캐스트가 100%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세가 새턴도 당연히 뭐 몇 퍼센트 정도 나올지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새턴은 뭐 처참하죠. 자, 새턴이 이 정도 돌아가는 걸 봐서는 당연히 뭐 PSP도 완벽 구동은 어렵겠죠. 이렇게 PSP 에뮬레이터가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PPSSPP가 좀 낫겠죠. 뭐 갓 오브 워가 몇 프레임 나오는지 보면 대충 성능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뭐 30프레임도 안 나오죠. 성능을 많이 요구하는 게임을 하긴 어렵고 이렇게 RPG 위주로 하시면 뭐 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예, 프레임은 아마 이 게임이 높은 프레임이 아니라서 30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마 30프레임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전투 같은 거는 할만하죠. 예, 워낙에 PSP 게임이 많기 때문에 갓 오브 워, 철권 6 이런 거 외에 다른 게임들은 무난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PPSSPP이기 때문에 뭐 세이브 같은 것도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네, 지금 그리고 제가 게임 플레이 했던 거는 오픈GL에 PSP 2배로 실행을 했었습니다. 자, 뭐 PSP 사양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게임들은 무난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 드림캐스트 거의 뭐 한 90% 이상 구동률. 자, 그리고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조작감. 정말 뭐 많은 에뮬레이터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격투 게임 이런 것들도 하면 좋겠죠. 조작감이 좋으면. 네, 기술은 정말 잘 나갑니다. 조작감은 뭐 다른 게임기들하고 오늘 나왔던 게임기들하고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TrimUI Smart Pro, 이 가격대에서는 뭐 정말 최고의 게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세팅 같은 거 어렵지 않다 이런 분들은 뭐 오드로이드 고 울트라 이런 제품 지금 뭐 할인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 사셔서 세팅하는데 뭐 무리가 없거나 불편하지 않다 이런 분들은 요거 사시면 뭐 사실 게임 큐브도 어느 정도 돌아가고 PS2도 저사양 게임들 위주로 하기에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반값 세일 중이기 때문에 이 제품이 거의 50달러죠. 지금 한국 돈으로 7만 몇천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요것도 지금 사실 이 오드로이드 고 울트라가 할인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나가고 싶다 그러면 사실 오드로이드 고 울트라 또는 그 이상을 즐기고 싶다 그런 분들은 안드로이드 게임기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뭐 가격이 일단 다 100달러 이상이죠. 안드로이드 게임기를 구매하시면 PS2 새턴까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뭐 아반떼 사러 왔다가 그랜저 사는 격이긴 하지만 본인의 용도와 가격에 맞는 그런 제품을 구매하셔서 게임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TrimUI Smart Pro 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여러 게임기들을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뭐 각 게임기들의 아주 자세한 특징들은 뭐 이 게임기 다 개별적으로 이름으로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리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게임기 살 결정이 섰다, 그런데 조금 더 정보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뭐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최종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한 뭐 그야말로 치킨값도 안 되는 게임기부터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완성도 높은 게임기까지 이렇게 보셨고, 각 게임기들이 가격이 계속 변동됩니다. 뭐 세일 기간 그럴 때 가격이 변동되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뭐 가격 변화되는 추이 보시면서 가장 자신이 원하는 가격에 나왔을 때 그렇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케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